즉시상각 의제 규정을 적용하면 우리의 세무조정 부담이 많이 늘어납니다. 따라서 금액이 별로 중요치 않고 소액 수선비에 한해서 우리 바로 비용 처리도 손금으로 인정해주는 특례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요 특례 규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보시면 소액 자산의 취득가액 이렇게 됐죠. 취득가액이 거래 단위별로 100만 원 이하인 감가상각 자산에서 비용 처리했어요. 그러면 우리 세법은 용인합니다. 다만 다음의 것은 제한다. 그 고유 업무의 성질상 대량으로 보유하는 자산, 만약 학원 같은 경우에는 책상, 걸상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것은 소액 자산의 취득가액이지만 즉시상각 의제 특례 규정을 적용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산으로 처리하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그 사업의 개시 또는 확장을 위하여 취득하는 자산, 이것도 100만 원 이하이더라도 우리의 자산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단기 사용 자산하고 소모성 자산 거기에 나열되어 있죠. 그런 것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우리가 실생활에 관련된 간판, 이것은 우리 바로 비용 처리도 상관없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전화기, 스마트폰 포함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개인용 컴퓨터에 대해서 바로 비용 처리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소액 수선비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개별 자산별로 수선비 지출한 금액이 600만 원. 이 숫자는 반드시 알고 계시겠죠. 미만인 경우. 그 다음에 자산의 장부가액이 5%에 미달하는 경우, 이때 자산의 장부가액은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거죠. 자, 우리 장부상, 재무상, 우리 장부가액을 의미하는 겁니다. 세무상이 아니라. 따라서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금액이 우리 장부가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년 미만의 기간마다 주기적인 수선을 위하여 지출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액 수선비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폐기 손실이 있죠. 그래서 시설 개체, 기술 낙후로 인해서 생산 설비의 일부를 폐기한 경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0원 비만 가액을 남긴 상태에서 우리 폐기 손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즉시상각 의제 특례 규정을 해서 바로 비용 처리하더라도 인정한다는 거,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